오늘 할 게임은 the bit more know zero, 더 많이 알수록 이라는 뜻이라고 하네요. 게임 내용은 산드라의 차가 숲길에서 갑자기 멈춥니다. 더 이상 목적지로 갈 수 없던 그녀는 차에서 밤을 보내기로 결정합니다. 그러나 이 숲에는 그녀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깨닫습니다. 그러면 New game. 지금 차를 타고 숲길로 전화 왔다. 뭐지? 산드라 이모? 뭐 조카인가 봐요. 응? 엄마가 말하길 이모가 칠면조 요리를 빨리, 빨리 들고 와야 저녁 식사 차릴 수 있다고 전해달래. 내가 이걸 요리하기 위해 얼마나 일찍 일어나야 했는지 알아? 난 듣기 싫어. 다음에 여기로 올 수 있으면 직접 가지고 오라고 전해줘. 점점점. 이제 엄마가 그만 야유하고 운전해라고 말해달래. 지금 이모랑 엄마랑 싸우고 있나봐요, 전화로. 빨리 와라, 뭐, 뭐야, 사고 났네? 갑자기 차가 멈췄나 보다. 괜찮아요? 아니, 안 괜찮아. 차에 뭐가 문제가 생긴 것 같아. 여보세요, 이모? 아직 거기 있어요? 내 말 안 들리니? 나 견인차 좀 불러줘. 전화 끊겼다. 뭐 젠장. 뭐 지금 차가 갑자기 멈췄고 뭐 신호도 잘 안 잡혀서 전화가 꺼졌나 봐요. 아직 뭐 갈 길이 멀어서. 뭐야, 뭔 소리야 이거. 누가 다가오는데? 뭐야, 어디서 나는 거야? 깜짝아. 이거 사슴이네? 야, 무슨 여기 뭐 숲속이라 이렇게 사슴이 여유롭게, 그냥 지나가 버리네. 사슴들이 왜 이렇게 많아?
나는 밤새는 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. 좀 자야겠다. 그냥 뭐 차에서 자기로 결정했나봐요. 아침 올 때까지. 무슨 소리 나는데? 뭔 소리야? 뭐지? 듣기 싫은 소리야. 뭔가 뭐라는 건지 모르겠네. 뭔가 이상한 소리가 들려서 잠에서 깼는데 일단 총을 들고 경계를 하는 것 같아요. 뭔 소리 난다. 사슴? 사슴을 쏘는 건 아닌 것 같고, 이제 사슴을 낚시로 해서 뭐가 튀어나오겠죠? 그걸 쏘는 것 같은데? 게임이? 누가 있었던 것 같은데? 빨간 점 보니까 사슴이네? 저기 앞에 저 검은 그림자가 뭐 있는 것 같은데? 지금 사라졌어. 검은 그림자. 그치? 뭐 온다 이제. 뒤 보는 키가 없네요. 그냥 직접 수동으로 이렇게 움직여줘야 돼서. 아, 이거 백미러 보고 돌면 되겠구나. 아니, 뭐 언제 나타나는 거야? 더 긴장되네, 안 나타나니까. 뭐야? 오! 와, 뭐야, 씨. 와, 저거를 이제 쏴야 되는구나. 뭐 또 왔어. 오! 늑대 인간인가, 저거? 근데 총알이 개수가 정해져 있는 거 보니까 괜히 잘못 오인해서 사슴한테 쏘면은 총알 부족으로 게임 오버 될 것 같거든요? 이런 거에 낚여서 쏘면 안 돼, 총을. 응? 여유롭게 그냥 지나가네. 야, 늑대 인간 있어. 빨리 도망가. 뭐해? 설마 같은 편이야? 어? 아니, 저렇게 사슴들이 이렇게 많은데 왜 날 노리는 거야? 늑대 인간은. 사슴을 잡아먹지.
일단 시간이 조금씩 가고 있거든요. 이게 내 생각엔 아침까지 버텨야 되는 것 같아. 뭐 몇 시가 아침이 될지 모르겠지만 뭐 7시 아니면 8시? 그쯤이 아침이겠죠? 이제 조용해. 온다. 소리 난다. 사슴. 저런 거 쏘면 안 됩니다. 총알 부족해요. 이제 4시다. 뭐야. 잠이 오는 것 같아. 아, 뭐야. 총 쏴버렸어. 대화 넘기려고 그랬는데. 잠이 오는 것 같으면 스페이스를 연타하세요. 아, 이제 잠 오는 그런 것도 이제 생겼나봐. 쏘고. 아, 근데 총알 한 발을 엄한 데다 써버려가지고. 아, 이거 깰 수 있나? 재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괜히 끝까지 갔다가 한 발 모자라서 게임 오버되면 너무 억울한데? 뭐야. 아, 이렇게 잠이 드는구나. 스페이스 연타하면 잠에서 깨어납니다. 이건 사슴이다. 딱 소리가 사슴이야. 이거 조금 시간 끌면서 해야겠다. 한 이 정도? 그래야 이거 시간을 조금 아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총알이 한 발 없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총을 쏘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앞에 불빛 켜졌어. 가로등인가? 저기 뭐지? 이제 5시 다 돼간다. 한 두세 시간 버티면 될 것 같은데, 아, 그때 동안 총알이 괜찮을지 모르겠네. 하나를 엄한 데 써가지고. 이건 뭘까? 사슴일까? 늑대인간일까? 소리가 사슴인데? 사슴이네. 어우, 잘 뻔했어. 게임 오버 될 뻔했어. 뭐야, 뭐야. 이거 좀 빡센데? 스페이스 연타 엄청 해야 되는데?
왔다. 좀 천천히. 지금. 이제 좀만 버티면 될 것 같은데. 4발 남았습니다. 고요하다. 이건 사슴소리고요. 저기 앞에 있다. 늑대인간. 천천히 약간 시간 끌면서 지금. 이제 3발 남았습니다. 아, 이거 못 깰 것 같은데. 졸지마, 씨. 이거 왠지 아슬아슬하게 한 발, 한 발 모자라가지고 왠지 못 깰 것 같은 기분인데. 천천히. 와, 이제는 살금살금 다가오는 거 보소. 사슴인 줄. 자지마! 자면 안 돼. 지금 늑대인간이 노리고 있는데 졸면 어떡해. 저기 뒤에 온다. 천천히. 지금. 아, 이제 한 발 남았는데, 아, 이게 7시에 끝나면은 깰 수 있을 것 같은데, 아, 마지막 발이거든요, 지금? 천천히. 천천히. 이제 없어요. 아, 이게 만약에 7시면은, 아, 운 좋으면은 이게 게임 깰 수 있는 거고, 만약 8시다. 그러면 게임 오버거든요? 점점 밝아지고 있어요, 근데. 아침 온 것 같다. 깬 것 같아. 안 돼, 오지마. 다행이다. 사슴이었어. 제발. 제발 오지마. 제발. 총알 없단 말이야. 제발 깨줘. 제발, 제발 7시. 어이씨. 마지막까지 또 졸고 앉아있네. 제발. 제발 오지마.
2분. 깨졌다. 뭐야. 아, 이제 날이 밝아서 뭐 걸어가는 것 같아요. 남은 거리까지. 차 버리고. 뭐야. 괴물 왔는데? 차 부시나? 뭐야. 부릉부릉. 아니, 이거 차 도둑놈이었어? 나를 먹이로 노린 게 아니라 차를 뺏으려고 했던 거야? 뭐 어쨌든 총알 한 발을 실수로 잘못 쐈었는데 운이 좋았는지 엔딩을 보게 됐네요. 여기까지 게임 The bit more know zero였습니다.